모든 권원은여러분부터 나쁜 것 다시 원점 2,000년 역사에 의 기록은 2 0 0 역사의 기록입니다. 전세에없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대단한 그 다음에 뭐라고? 정당법사 하나를 늦고 오늘까지 남은 것 때문에 우리는 드디어 자유통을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군사무도다찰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주인공사 계속 해야 되고 3월 중순쯤 대리원 법무 재판소가 마지막 선고를 한다고 합니다 나는 은석열 타격하는지 기각을 하는지 아무 의미 없어요 오늘 있는 이 사건 하나로 은석열을 이기는 바로 선관을 지켜야 합다공의하십니까공의하십니두들 만세 왜은여 그래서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마디만 말씀을 드리고 so 내 권리 사례지한테 넘길텐데 자 이정도 가면안돼요 다음주 토요일날 아유 목사님 다음주 토요일날 또 오라고요? 그러면 바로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 자유통일을 해 a l i 지 여러분 북한에서 d to m 요 and 어윤석 e energy. But we r e l e 좋았을 잊게 요 아니요 솔직히 기도할 때 그랬어요 4월 1일까지만 고 죽어도 된다 우리는 가오 나는 부산 대구 대전 저 강릉을 비롯 우승을 <목소리> 원하세요 <목소리> 진짜 약속했어요? 약속했어요? <목소리> 이 국민 저항권이 제대로 집행된 것이 딱한번 있어요 4인입니다4일구4 국민 저항권 <목소리> 한동안 강한 운동을 저와 함께 같이 했던.